페르시안 친칠라 고양이는 페르시안 고양이의 하위 품종으로 은빛이나 골드색의 긴 털과 우아한 외모가 특징입니다. 얼굴은 둥글고 눈이 크며 일반 페르시안보다 얼굴이 길고 매우 부드럽고 풍성한 털을 가지고 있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성격은 차분하고 온화하며 사람과의 교감을 좋아하지만 활동적이지 않아 실내에서 편안히 지낼 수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나 다른 애완동물과 잘 어울립니다. 이 고양이는 긴 털을 관리하기 위해 규칙적인 털 손질이 필요합니다. 매일 또는 이틀에 한 번 정도 빗질을 해줘야 하며 엉킴이나 털 손상이 방지됩니다. 또한 페르시안 고양이는 호흡기 문제가 있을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건강 체크와 수의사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균형 잡힌 사료를 제공하고 체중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입양 시에는 신뢰할 수 있는 입양처에서 고양이를 데려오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 고양이의 입양 비용이 다소 높을 수 있으며 장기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페르시안 친칠라 고양이는 사랑스럽고 차분한 성격 덕분에 가족과 함께 지내기에 적합한 반려동물로 충분한 관심과 관리만 주어진다면 훌륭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